셀러의 선택. 성공을 위한 한수, 지금 시작합니다.
5위입니다. 키친아트 45L 전기오븐은 디자인과 성능 모두 만족스럽고 온도 조절이 정확해 요리하기 편리합니다. 다양한 요리를 건강하게 만들 수 있으며 초보자에게도 추천할 만한 가성비 좋은 제품입니다. 4위입니다. 린나이 올인원 에어프라이어 RCD300W는 다기능 주방 가전으로 에어프라이어, 전자레인지, 오븐 기능을 모두 갖추고 있어 공간 활용이 뛰어납니다. 세련된 디자인과 간편한 사용법 덕에 요리가 즐거워집니다. 다양한 요리를 시도해보고 싶은 분에게 추천합니다. 3위입니다. LG 디오스 오브제 컬렉션 광파 오븐은 세련된 디자인과 다양한 기능으로 요리를 즐겁고 편리하게 만들어줍니다. 스마트폰 앱과의 연동으로 손쉬운 조리가 가능하며 무거운 음식도 쉽게 조리할 수 있어 주방 필수템으로 추천합니다. 2위입니다. 미디어 광파오븐 에어프라이어 23L는 다양한 기능과 23리터 넉넉한 용량으로 가성비가 탁월합니다. 조리 성능도 뛰어나고 쿠팡에서 2년 무상 AS가 가능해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 1위입니다. SK매직 복합오븐 EON CS2B는 전자레인지, 그릴, 에어프라이어 등 다양한 기능을 갖춘 다재다능한 제품으로 공간 절약에 탁월합니다. 가격도 합리적이어서 추천할 만합니다.